4, 14문제입니다.
왜 내문단다고?
촬영까지 해서 올릴게 일단. 일단 둘러싸인 도형의 넓이인데 한 번 더 얘기하지만 교점, 개형, 그 다음에 정적분이 진입이 되셔야 한다는 거. 아래로 볼록이면서 x축과 둘러싸인 넓이를 S1이라고 한다고 했어요. 그러면 여기가 0과 4잖아. 세연이 공식. 공식. 뭐 분해?
6분의 1
계수?
곱하기 4
곱하기를 그렇게 비장하게 얘기하고 있어.
세제곱.
세제곱. 그러니까 4의 세제곱이 되는 걸 볼 수 있겠지. 됐어? 그럼 이거 바로 나오지. 됐어? 충분히 가능한 거지. 그럼 여기도 똑같이 X, 이건 똑같은 문제가 되겠지. 더 안 건드려도 되겠지? 오케이? 자신있게 해. 그러니까 읽은 대로 저가 정리하면 되니까.
정적분은
정적분을 하면 어떻게 하냐고? 근데 그래프의 개형은 그려줘야 된다고 했어. 얘가 어차피 x축과의 교점이 0과 4니까 이렇게 될 거 아니야. 그럼 뚜껑이 뭐야? 0이고 바닥이 뭐야? x제곱 빼기 4x니까 integral 0부터 4까지 0 빼기 x제곱 더하기 4x 계산을 해주면 넓이가 나오겠지. 오케이?
이거
빨리 해. 봐봐. 적을 것도 없어. 보기만 해, 눈으로만.
아, 네.
그리고 계속 뭐 보냐면은 문제를 몇 번이고 더 봐. 자꾸 시선 처리가 문제로 엄청나게 가야 돼. 근데 쌤이 저번 시간 시험에도 얘기했던 거 뭐냐면은 하나를 앞에 걸 보잖아. 그럼 뒤에 걸 뭐든 감이 생겨.
모르겠어요.
어? 근데 아직 감이 안 생겼어. 아직도. 자, 일단은 인수분해 이렇게 된 상태를 봤을 때 x축으로 둘러싸인 도형이 이런 식으로 발생된다는 거. 여기가 마일, 여기가 1, 여기가 3 이렇게. 끝났지 그러면.
아,
생각을 해봐. 3차함수 그래프가 이런 식으로 울긋불긋 생겼다는 건 알고 있잖아. 근데 x축으로 둘러싸인 도형의 넓이니까 x축과의 교점, y는 0과의 교점을 잡아야 되는데 교점이 일단 마일 나왔잖아. 그럼 개형 끝.
이것도 공식이.
이거는 공식 아니야. 공식이 있거든 솔직히. 근데 이건 적분해줘야 돼.
안녕히
근데 그 공식은
오케이?
계세요.
뭐라고 나왔을 때 쓰는 거예요?
3차도 공식이 존재해 원래. 이렇게 둘러싸여 있는 넓이를 구하는 공식들이.
아, 알아. 그거는.
근데 2차 함수만 그거는. 그건 하나만 유일하게만.
아,
오케이? 나머지는 못 쓰는 걸로. 그냥 무조건 integral 해야 돼. 그러니까 봐봐. 그게 편하지.
네.
편하잖아. 외워놓고 공부를 해놓으면 편해. 그리고 너는 왜 짐을 싸?
아니, 아니, 아니.
빠르게 가려고.
빠르게 하려고.
뭘 빠르게 가. 994번도 다시 한번. 근데 지금 계속 똑같은 얘기밖에 안 해. 내일 둘러싸인 이렇게 많은 비율을 차지하는데 둘러싸인 넓이가 안 나올 수가 없겠지. 다시 한번 봐봐. 둘러싸인 넓이 어떻게 구할 거야? 일단 교점 먼저 구해. 그럼 교점 구했더니 아까 정리한 대로 교점이 나왔지. 근데 교점이 아까 3개 나왔지. 그래프가 3차함수의 최고차의 계수가 음수인데 기울기가 이렇게 돼. 그럼 뭐야? 뚜껑, 바닥, 뚜껑, 바닥 계산. 오케이?
정적분에서
이거 교점 뭐뭐뭐 나왔어? 연아?
0이랑 마이너스 1.
두 개밖에 안 나왔다고?
세 개 나왔네.
아, 3, 아니, 2, 0, 1, 아니,
그럼 순서대로 하면 이렇게 나왔겠지?
네.
근데 지금 질문이 봐봐. 이거 뒤에 거까지 다 봤었는데? 빗금친 부분의 넓이는 어떻게 구해? integral 일단 어디부터 어디까지?
마이너스 1.
더 0까지야. 봐봐. 근데 쌤이 다시 얘기할게. 그리라고 하는 이유가 뭐야? 보고 하라는 거야. 그리고 그냥 딴 데 가서 쳐다보지 말고 그린 걸 보고 식을 세우라는 거야. 그림을 봤어. 개형까지 구했어. 그러면은 구간은 마이너스 1부터 0까지. 누가 뚜껑이야? 마이너스 x가 뚜껑이야. 아래는 뭐야? 곡선이잖아.
쌤 뚜껑부터 쓰고 해야
위에서, 그러니까 위에서 아래로 정적분을 빼주자고. 위의 식에서 아래식을 빼주면 돼. 그렇게 해서. 그럼 둘러싸인 넓이가 나온다고. 오케이? 그럼 빼주면 어떻게 돼? 플러스 x세제곱 빼기 x제곱 빼기 x dx 이렇게. 그럼 이쪽은 넓이를 어떻게 구해? 0부터 2까지 뚜껑이 누구야? 오히려 마이너스 x세제곱 더하기 x제곱 더하기 x니까 빼주면은 플러스 x dx 이렇게.
아, 아니, 다르죠.
오케이? 다르지. 왜냐면은 이쪽, 그러니까 그래서 개형을 그리는 거야. 뚜껑이랑 바닥이 지금 달라졌잖아. 여기는 얘가 직선이 위인데 곡선이 아래고, 이쪽은 곡선이 위인데 직선이 아래니까. 오케이?
알겠어.
그러면 어떻게 돼? 봐봐. 여기도 똑같은 거야. 일단 뭘 구해줘?
그죠?
교점 구해줘. 교점을 구했더니 넘겼더니 x3제곱 플러스 3x제곱 빼기 4가 되겠고, 인수분해, 여기서 고차방정식의 인수분해가 들어가는 거야. 숫자 대입을 했더니 x 빼기 1로 인수분해가 되고 x제곱 플러스 4x 빼기 4 이렇게 만들어지겠네. 더하기 4네. 그럼 정리가 어떻게 돼? x 빼기 1에 x 더하기 2의 제곱이 만들어져. 뭐가 보여? 완전 제곱이 보여. 완전 제곱이 나왔다는 얘기 무슨 근을 가져? 중근을 가져. 중근을 가질 때는 뭐 할 때야? 접할 때야. 여기까지 됐어? 여기까지 됐어? 됐어 여기까지? 그러면 3차함수 그래프가 이렇게 그려져 있을 때 마이너스 2일 때는 접하고 1일 때는 만나니까 그래프가 위로 볼록인 포물선이 한쪽에서는 접하고 한쪽에서는 만나는 이 그림으로 둘러싸인 넓이 구해야 되는 거야.
저 원래 지금 구부려줘야 돼요?
그럼 구부러져야지.
그러잖아요.
2차함수인데.
아, 진짜요?
얘 얘기하는 거야 얘?
네.
당연하지.
아, 곡선이네.
2차함수잖아.
됐어요.
오케이?
네.
그럼 세어봐. 추세 세어봐.
인테그랄.
Integral.
마이너스 2부터
까지?
뭐였더라?
뭐였더라? 이씨.
마이너스 x제곱 마이너스
해, 자신있게 해. 네가 생각한 걸 해야 고쳐줄 거 아니야.
빼기 아,
그렇게 들어가면 돼. 오케이? 왜냐면 위쪽과 아래쪽 그걸 보고 확인을 하는 거니까. 끝났지? 좀 속도 냅시다.
이제
그때 여기서 봐봐. X세제곱이라고 하는 친구가 있는데 일단은 하나 기억해줘. y는 x세제곱의 그래프는 기본적으로 이렇게 생겼다는 거. 됐죠? 그리고 1,1에서의 접선이라고 했으니까 접선 문제로 바뀌어. 됐지? 재밌는 게 뭔지 알아? 3학년, 그러니까 계속 내내 얘기하잖아. 이제 1학기 중요한 학기가 끝난 거거든 사실. 2학기 기말고사 끝나잖아. 3학년 모드로 딱 진입하잖아. 접선 때문에 다 문제야. 지금도 어느 정도 하는지가 명확하게 구분이 지어져야 돼. 지금 되잖아. 그때 하면은 금방 다 해. 근데 지금도 안 되니까 그때 가서도 문제가 될 뿐인 거지. 문제가 되는 이유는. 아무튼 위에 점이 주어졌지. 그러니까 뭐 해주면 돼? 저거 미분을 하면은 접선의 기울기가 만들어져. 1을 대입하면 기울기가 3인 거니까 직선이 뭐가 만들어져? y는 3x 빼기 2라는 직선이 만들어졌어. 그럼 이 친구인 이 직선과 x세제곱에 일단 뭘 구해주면 돼? 또 둘러싸인 넓이 구해주면 돼. 오케이? 끝. 접선 구하는 얘기만 좀 더 추가가 된 거지. 그걸 감으로 하는 게 아니라 써져 있는 읽는 그대로 똑같이 쫓아가면 되고.
둘 다 교점.
똑같이 이제 얘랑 얘랑 교점 다시 구해줘야 되겠지. 오케이? 다 똑같아. 지금 세 문제 남았거든. 지금 둘러싸인 문제가. 얘가 x축으로 둘러싸인 거야. 그러면은 얘는 0과의 교점을 구하면 되겠지. 그러면 일단 x가 묶어진다. x제곱 빼기 a 플러스 2의 x 더하기 2a 꼴이 되겠고, 인수분해가 한 번 더 된다. 여기서 x 빼기 a, x 빼기 2는 0이 돼. 됐어? 근데 a가 2보다 크다고 했고 x축과의 교점인데 최고차의 계수가 양수인 그래프니까 x축과의 교점이 0, 2, a가 이렇게 만들어지면 돼. 그래서 중요한 얘기 하나 합시다. 근데 지우 여기서 둘러싸인 도형의 넓이가 같대.
네.
그럼 식 세워봐.
6였나봐요.
0부터
A까지 2까지.
2까지.
X 세제곱 마이너스 저거 다 쓰고 마이너스.
봐봐.
네.
봐봐, 잘 봐. 지금 분명히 둘러싸인 두 도형의 넓이가 같다고 되어 있지.
네.
그러면 integral 0부터 2까지 지금 네가 얘기를 한 것처럼 a 더하기 2의 x제곱 더하기 2ax dx가 얘가 integral 2부터 a까지 마이너스 x세제곱 a 더하기 2의 x제곱 빼기 2ax dx라는 거 아니야?
네.
됐어? 됐어? 근데 2부터 a까지 마이너스잖아. 그럼 얘는 마이너스를 이쪽으로 앞으로 뺐을 때 식 형태를 똑같이 만들어 줄 수도 있겠지.
아이.
우변을 좌변으로 넘겨주면 0부터 2까지 x세제곱 blah blah 넘어온 거는 2부터 a까지 x세제곱 blah blah가 우변이 0이 되지 않겠어? 0부터 2까지의 식과 2부터 a까지의 뒤의 식이 똑같으니까 얘는 그대로 0부터 a까지 x세제곱 a 더하기 2의 x제곱 2ax dx를 계산한 게 되겠고, 그래서 0이 되겠지. 뭐 물어봤는지 이해돼? 이제? 여기서 식 세우라고 해서 두 도형의 넓이가 같을 때 뭐라고 해야 돼? 이걸 외쳤어야 돼. 두 도형의 넓이가 어떻게든 간에 크로스로 넘어갔는데 넓이가 만약에 같대. 오케이? 그래서 아까 모고 문제에서도 아까 뭐라고 했어? 요것도 아까 똑같은 얘기 했잖아. 가운데로 잘라준 다음에 여기 넓이, 여기 넓이 어떻게 하자고 했어? 반절 잘랐을 때 어차피 여기가 넓이가 2대 1이니까. 그럼 같아. 그럼 뭐야? integral 0부터 1까지 적분한 게 0이다. 아까 그 의미인 거야. 크로스 됐으니까. 나올만 하고 나와 실제로도. 응? 됐어요? 1017번. 현재 위로 볼록인 포물선이 X축으로 둘러싸인 넓이를 얘기를 하재. 그럼 교점이 지금 0과 3일 때인데 y는 mx가 원점을 지나는 직선이잖아. 근데 그 직선이 넓이를 2등분한다고 했으니까 넓이를 반띵을 하고 싶대. 6분의 절대값 정리를 해서 3의 세제곱이니까 여기 값이 2분의 9가 되는 걸 아이고. 전체 넓이가 2분의 9가 되니까 여기 각각의 넓이가 4분의 9가 되는 걸 볼 수 있겠지. 지금 어때? 똑같지?
네.
됐지? 그럼 일단 봐봐. 일단 둘러싸인 넓이는 세연아 구할 수 있지 충분히. 근데 여기서 이 똑같은 문제가 출현이 가능해. 도형의 넓이가 y는 mx에 의해서 2등분이 된다고 했으니까 전체 넓이가 2분의 9가 나왔으니까 반절씩 자른 넓이는 4분의 9일 거 아니야. 그럼 이 넓이가 4분의 9라는 걸 한번 지금부터 세어보자. 그럼 일단은 얘를 구해야지. 얘가 뭐니까? 얘가 뭐야? Y는 mx와 y는 마이너스 x제곱 더하기 3x의 교점이니까. 문자를 처음부터 이해할 수는 없어. 솔직히 얘기를 하면은. 문자는 문자라고, 문자가 들어있는 식은 숫자로서 개념이 완벽하게 서 있어야만 가능해. 솔직히. 다시 물어보자. 둘러싸인 넓이 어떻게 구하기로 했어? 1번. 교점을 먼저 구해줘. 2번.
개요.
개형을 그려. 그치? 근데 봐봐. 둘러싸인 넓이가 4분의 9인 걸 사용을 할 거야. 일단 뭘 구해줘? 교점. 교점은 어떻게 구해? 둘을? 교점은 어떻게 구해? 두 식을 어떻게 해줘야 돼? 연립을 해줘야 되겠지. 우변으로 넘어가면은 x제곱 더하기 mx 빼기 3x가 0이 되겠고 x를 묶으면은 x 더하기 m 빼기 3은 0이 되니까 만족한 x값이 0 또는 3 빼기 m이거든. 그래서 여기가 3 빼기 m이야. 근데 이거를 내일 가서 할 수 있냐는 거야. 문자여도 둘러싸인 넓이는 똑같이 구하기로 했어. 그 생각. 그러니까 전날 해야 되는 일도 변함없는 거야. 쌤도 뭐, 혜연이도 뭐 중학교 때부터도 전날도 계속 붙들고 있는 이유가 뭐냐면은 그걸 한 글씨라도 더 똑같이 반복해서 보라는 거야. 솔직히 가능성이 그렇게까지 막 전날하는 게 엄청 높다 이렇다라고 할 수는 없는 거 나도 알아. 솔직히 얘기하면 저건 누구 거야?
뭐예요? 이게 학습지요?
어.
누가 안 됐지?
답지네요.
아,
그 답지는
그래서 지금 전날도 조금이라도 더 보여주려고 하는 건 뭐냐면은 그냥 글씨야. 어? 그리고 집에 가서도 그 글씨를 봐야 되는 거야. 좀 이따가 1시간 뒤에, 그러니까 내일 돼가지고 1시간 뒤에 시험에 얘가 나오면은 이렇게 푸는 걸 똑같이 적용해야지. 왜 그런 연습을 하고 있어? 그게 지금 안 되니까 하는 걸 거 아니야. 그렇지 않아? 그런 느낌 생각하시라고 둘러싸인 부분. 됐죠? 그럼 이거 식 어떻게 세워? 세워봐, 세훈이. 보고 세워.
3 integral
인테그랄? 어디부터? 세연아, 보고 세워. 우리는 얘 넓이가 4분의 9인 걸 사용하려고 한 거 아니야?
0부터 4까지.
0부터?
네. 3 빼기 3에서 빼기
M까지. 누구에서? 근데 세연아, 쌤이 계속 얘기를 하잖아. 내가 왜 자꾸 물어보는지 알아? 보고 하라고 하는데 넌 안 보고 한다니까? 이걸 봐. 이걸 정적분을 한 다음에 어떻게 했어? 보는 이유가 뭔데? 그림을 봐. 뚜껑이 뭔데? 식은 저기 써있고. 뚜껑이 뭐야?
4분
뚜껑 식이 뭐야? 뚜껑 식이. 얘가 뭔데 이름이?
2로
응?
2로
근데 세연아, 지금 1017번 문제 풀고 있는 거야. 얘는 뭐야? 맞춰만 오면 돼. 맞춰만 오면 돼. 근데 원칙만 지키면은 다른 얘기는 할 게 없어. 둘러싸인 넓이를 구해주려고 하면 어떻게 정리를 한다? 일단은 교점 구해주고 개형 정리하고 그 다음에 본대로 그대로 똑같이 정리. 연습해. 연습 안 하면 의미가 없습니다. 이 시간조차도. 요거는 일단 넘길게요. 조금 속도 낼게. 1031, 1035. 지우, 이거 정답 몇이야?
21. 아니에요.
18이지. 아, 20이지.
왜요?
아, 미안. 저 1인 줄 알았어. 그거야. 그렇게 정리. 근데 봐봐.
미안해. 그래프를 일단은 이 문제는 그러니까 이따 정리를 그러니까 그렇게 오래 안 걸려 지금부터. 오케이? 얘기한 거대로 그림의 개형도 있지만 그것도 생각을 하라는 거야. 생각보다 공략 방법이 많아. 이렇게 나오고 저렇게 나오고 그냥 무조건 다 똑같은 방법, 그건 편하게 공부하는 형태인 거고. 어? 그러니까 다른 것들이 필요해. 어? 자, 다시 봐봐. 일단 x세제곱 더하기 2의 그래프를 그려줘야 되는데 y는 x세제곱의 그래프는 기본적으로 이렇게 생겼습니다. 이렇게. 됐지? x세제곱은 기본적으로. 됐지? 근데 그걸 가지고 위쪽으로 두 칸을 올렸으니까 그래프는 일단은 이렇게. 됐죠? 됐지? 근데 무슨 얘기가 나와 있어? 여기에 역함수 얘기가 나와 있으니까 y는 x의 대칭인 상태의 그래프를 정리를 좀 더 보도록 합시다. 역함수 그래프가 나오면 뭐 해준다? y는 x 대칭의 그래프라는 걸 이해하자라. 그리고 나서 다시 봤더니 뭐가 보여? 일단은 왼쪽 적분을 어디부터 어디까지 한대? 0부터 2까지 적분을 했어. 노란색을 얘기를 하지. 자, 뒤쪽에 gx는 어디부터 어디까지? 2부터 10까지 적분을 한 걸 얘기를 해달래. 오케이? 됐어요? 그때 우리는 뭘 할 수 있다? 요거를 끼워 맞출 수 있다, 여기다가. 그래서 넓이를 구해주면 된다고. 오케이? 근데 아까도 주 얘기했지만 내일 근데 만약에 문제가 나왔는데 기억이 안 나. 얘네 둘이 곱하고 얘네 둘이 곱해서 빼. 그럼 정답이 나와. 오케이? 이런 것만 속속 들어오지?
어, 왜 때려?
자, y는 x제곱의 그래프는 기본적으로 아래로 볼록인 포물선입니다. 근데 역함수와 둘러싸인 도형의 넓이니까 역함수는 분명히 y는 x 대칭이기도 해요. 근데 여기서 역함수의 그래프는 그럼 이런 식으로 생겼을 거 아니야. 그치? 자, 다시 fx와 역함수로 둘러싸인 도형의 넓이니까 이쪽을 구하는 건데 두 그래프가 어차피 y는 x 대칭 관계니까 쌤이 빨간색 빗금친 넓이나 이쪽에 있는 부분의 넓이가 어차피 똑같지 않겠어? 거기에 대한 이해만 하시면 돼. 그러니까 내일 이 1035번이랑 방금 전에 있던 둘 중에 하나의 문제는 출연을 할 거거든. 하나는 나올 거야. 근데 그 둘 중에 하나 나오는 것 중에 뭐 배점을 좀 더 바꿔가지고 낼 수도 있긴 하겠지만 기본 개념은 여긴 거야. 그러니까 그 개념을 기억하고 넘어가는 거야. 아, fx와 역함수로 둘러싸인 도형의 넓이는 저거 무시하고 y는 x랑 둘러싸인 넓이를 먼저 구해버려. 그럼 어떻게 돼? y는 x와 누구? y는 x제곱으로 둘러싸인 넓이니까 또 원칙을 지키는 거야. 1번 뭐 해줘? 교점. 교점 구했더니 1이 나왔어. 됐지? 그럼 개형은 이미 있으니까 끝났잖아. 그대로 갑시다. 세연이 마지막입니다. 세어봐.
integral 0부터 1까지 x 빼기 s 제곱.
이렇게?
그 함수가 2차로 나오면은 저기 원점에서 이렇게 그리는 거고 3차면은 저기서 이렇게 시작하는 거잖아요.
아니지. 3차 함수도 똑같아. 그러니까 x세제곱 그래프는 기본적으로 이렇게 생겼어. 근데 이걸 어떻게 알아야 되냐면은 그냥 미분을 해가지고 증감표를 그리는 거 말고는 방법이 없어.
아,
사실. 근데 그냥 좀 편하게 설명한 것 뿐인 거야. 그리고 조건 얘기할 것만 하나 더. 속도가 나면 뭐 해줘야 된다? 1번. 그래프를 먼저 그려라. 박붕어. 2번. 넓이가 무엇과 같다?
이동 거리.
이동 거리와 같다. 그리고 3번.
처음 위치.
시작 지점 확인을 하자. 여기 써있잖아. 좌표가 2인 점을 출발을 했다고. 그래프를 그리는 건 매우 중요한 작업 중에 하나거든요. VT가 나와 있는데 일단 어차피 뭐래? y절편이 6이면서 기울기가 마이너스 2니까 이런 직선을 지나는 거야, VT가. 그리고 이제 문제 읽어주면 돼. t가 3에서의 위치라며. 그러면은 얘 넓이 구하자고. 얘 넓이 몇이니? 9야. 일단 얘 넓이가 9야. 6, 3, 18. 됐지? 9야. 그러니까 위치가 어디여야 돼? 그러니까 여기 넓이니까 앞으로 9만큼 갔을 거 아니야.
네.
세연이 그럼 위치가 어디여야 돼? 앞으로 9만큼 갔다니까? 그럼 위치가 몇이야? 어디야? 아니 앞으로 9만큼 갔어. 그럼 위치가 어디야?
11.
그렇지, 11이지. 왜?
2 더.
2에서 출발을 했으니까. 그래서 시작 지점 체크하는 게 중요해. 너희 같으면 시작 지점 0으로 줄래?
아니.
이게 죽었다 깨어도 안 줄 거잖아. 다 엿먹어보라고. 그러니까 그 포인트를 자꾸 생각해야 돼. 응? 그 포인트를 생각하셔야 돼. 마지막 1050번.
여기
봐요. 근데 문제를 어떻게 주느냐의 차이인 거야. 여기도 봐봐. 속도 그래프가 주어졌지. 여기 위쪽에 이렇게 VT가 주어졌다고 써있잖아. 운동 방향을 출발 후 t가 7일 때까지 두 번 바꾼대. 운동 방향을 바꾼다는 얘기는 무슨 뜻?
속도가 0.
속도가 0인데 얘가 속도니까 0이 되는 지점은 두 군데가 되는 거니까 맞는 거야. 됐어? T가 3일 때 속력이 가장 크다? 속력은 뭐야? 속도의 절대값이야. 근데 지금 3일 때의 속력이 속도가 마이너스 2잖아. 그러니까 속력은 2인 거야. 그게 가장 최대. 됐어요? 그리고 기억해야 되는 건 뭐라고? VT가 나왔을 때 그래프가 그려지면 빗금치는 부분들이 이만큼은 앞으로, 이만큼은 뒤로, 다시 이만큼은 앞으로. T가 7일 때 원점으로 가장 멀리 떨어져 있다? 그럴 수가 없지. 앞으로 이만큼 갔다가 뒤로 왔다가 또 앞으로 갔는데, 그치? 그럴 수가 없겠지. 갈 거면은 차라리 앞으로 갔을 때가 오히려 더 많겠지. 이쪽에서 원점에 한번 부딪히거나 할 테니까. 그런 얘기입니다. 오케이? 우리 맨날 이렇게 시험 대비를 해야 됩니까 진짜? 어? 선생님들, 어? 1분 안에 끝내볼게요.
예?
1분 안에 끝내볼게. 빨리 할게. 일단 증가 감소는 뭐야? 도함수가 0보다 크다 작다야.
네.
됐지? 증가 감소는 똑같은 형태로 움직입니다. 극대극소를 존재하는 경우에 대해서는 아까 얘기를 한 것처럼 그래프 그려주는 거는 그냥 냅둘게.
네.
그래프 많이 그려주시면 되겠고, 그래프가 최고차 나오자마자 빨리빨리 그려봐야 돼. 처음에 워밍업을 되게 빨리 해야 되거든. 쉬는 시간에도 많이 그려봤으면 좋겠어. 그렇게 되고 그 값을 갖지 않으려고 하는 조건은 판별식이 0보다 작거나 같다. 그 값을 갖는 약간 포지티브한 단어들은 무조건 0보다 크다라고 생각하자고. 됐죠? 그렇게 보시면 되겠고, 최대 최소는 무조건 그래프 그리셔야 됩니다. 오케이? 그래프를 그리려면 미분을 빨리 해야 돼. 그 다음에 식 정리해야 돼. 생각하는 것보다 판단을 하고서 연산만 빨리빨리 들어가시면 될 문제. 방정식 문제는 그래프와 교점 개수. 그치? 그리고서 부등식 문제는 그래프의 위치 관계. 바꿔준 다음에 그래프 그려줘야 돼. 그래서 그래프 엄청 그려야 돼. 여러분이 생각하는 것보다. 좀 후반부로 진입했잖아. 버려. 어려운 문제가 지금 당장 필요한 건 아니니까. 그러니까 끝에까지 다 확보하고 천천히 들어가자고. 절대값이든 뭐든 간에. 그리고 나서 다른 것들 뭐 얘기 정리, 속도 여기 쪽에 관련된 문제들 보이겠고, 요거 지금 계속 얘기했던 거 있죠? 그치? 뭐 요런 거는 버리자고 얘기를 했지만, 요거 내일 나한테 그림자의 길이를 얘기할 수도 있고 그림자 끝을 얘기할 수 있어. 그림자 끝이면은 여기가 x, 그림자의 길이면은 그림자의 길이만 x 생각하셨으면 좋겠고, 적분 형태들은 그래도 지금 오랫동안 좀 초반에 좀 붙잡고 있었던 거라서 좀 그래도 정리가 좀 얼추 되기는 하는데, 요거 우함수 기함수 형태 특히나 마이너스 2부터 몇 가지 이제 숫자 똑같은 경우 마이너스 3부터 3까지 이런 거 요거 좀 주의하시면 좋을 것 같고, 내일 당연히 여기 911, 917, 923 중에서 나옵니다. 뭐가 나올지 몰라서 그러는 것 뿐인 거야. 오케이? 그거 점검해 주시고 요쪽에 관련된 둘러싸인 넓이는 당연히 한 두 문제 정도 출제가 됩니다. 아마도 높은 확률로 역함수 부분 하나, 그냥 일반적인 둘러싸인 부분 하나 요렇게 발생한다고 생각하시면 될 것 같아. 원칙대로만 해줘. 그리고 남은 기간도 마찬가지야. 집에 가서도 솔직히 한 두세 시까지는 좀 더 보시는 게 솔직히 더 시험 볼 때 유리한 거는 사실이거든. 그렇게 해서 했으면 좋겠는 건 뭐냐면은 확립을 더 시키라는 거야. 항상 얘기지만 공부의 기준은 내일 이게 나오면 어떻게 할지야. 어? 그리고 좀 이따가, 그러니까 내일 시험 전에도, 그러니까 이걸 못 푸니까 고민하고 있는 걸 거 아니야. 그럼 문제를 더 디테일하게 외우라는 거야. 멍 때리면서 보지 말고. 응? 써. 많이 써주고. 알겠지? 쌤, 그래도 한 두세 시까지는 앉아, 웬만하면. 어? 질문 몇 번이고 해도 괜찮아. 알겠지? 그리고 아침에 일어났는데 얘도 도저히 이거는 한번 해결을 해야 되겠어. 전화해. 어? 진짜 하는 친구들도 있거든? 실제로 하는 친구들도 의외로 있어. 근데 진짜 하라고 얘기를 하는 거야. 내가 자락해도 왜 전화 이 새끼야 이러겠어? 어? 네 시험이나 봐. 뭐 이럴 이유 없잖아 솔직히. 어? 그렇잖아. 그러니까 궁금한 거 있으면 조금이라도 해소를 하자고. 알겠지? 오케이? 내일 잘 보시고 우리 내일 낮잠 꼭 자.
네.
시험 끝나고 낮잠 꼭 자라고. 또 놀러 다니다가 커피숍 같은 데 가지 마시고.
<laughs>
커피숍 안 가?